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샬롬! 말씀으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모든 자리에 샬롬, 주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묵상을 시작합니다. 평강의 하나님, 말씀 묵상으로 시작하는 오늘 하루의 삶 모든 자리에 주님의 풍성하신 평강이 가득 넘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말씀 붙잡고 세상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들이 찾아오매 세상은 줄 수 없는 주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위로와 격려와 긍휼함, 평강이 충만히 임하여 오늘을 힘차게 살아가게 하시고 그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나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모든 생명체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 완벽하든 그렇지 않든 나름대로의 소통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절히 의사를 소통함으로 외부로부터 오는 위험으로부터 생명을 보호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우리가 자부하는 것처럼 인간은 다른 어떤 동물들보다 더 효율적인 의사소통 능력이 있기에 오늘날과 같은 찬란한 문명을 이룰 수 있게 되었죠. 그러나 애석하게도 우리의 말과 행동은 결코 의사소통의 완벽한 수단이 되지 못하고 수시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의도하지 않은 엄청난 오해와 불신을 초래하여 어떤 때에는 감당할 수 없는 나락에 빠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 문자 혹은 카톡과 같은 메신저를 이용하여 상대방과 소통함에 자신이 의도했던 바와 정반대로 어쩌면 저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을까 도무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상대방이 오해하여 깊은 슬픔과 좌절, 더 나아가 시험에 빠지는 경우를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언행의 실상이죠. 바울은 지금 이런 당혹감과 불편함, 그리고 깊은 슬픔과 염려에 사로잡혀 편지의 수신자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16절과 17절입니다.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바울은 지금 내가 결단코 맹세하거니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나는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지난 8절에서 바울은 자신에게 엄청난 사건이었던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언급하였죠. 에베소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난 후 마게도냐를 거쳐 고린도까지 내려가는 과정에서 해상과 육상의 여정 모두 변화무쌍하게 바뀌었기에 바울의 고린도 방문이 연기되었습니다. 이 통보를 받은 수신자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의 모습은 갈피를 못 잡고 우왕좌왕하는 변덕스러움을 소유한 신실하지 못한 자처럼 보였습니다. 지금처럼 휴대폰이나 이메일이 있었다면 즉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지만 당시에는 어림도 없는 상황이었죠. 오해하기 딱 좋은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속상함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함으로 고린도를 방문합니다. 그러나 그 방문은 너무나도 기억하고 싶지 않은 가슴 아픈 일로 얼룩지죠. 여러 사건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심한 대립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바울의 모습은 앞에서는 예, 예 하지만 돌아서면 아니요 라고 말하는 표리부동한 사람으로 인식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진심을 담은 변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령께서 보증하신다는 간접적인 암시까지 할 수밖에 없는 매우 절망적인 상황이었던 것이죠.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혹은 일상적인 사회생활 가운데서 이런 일을 충분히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의사소통이라는 축복이 임하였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악된 성품과 연약함으로 인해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누명과 오해를 주고 받게 되는 것이죠. 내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사람을 판단하며 쉽게 단정하고 상대방으로부터 그러한 대접을 받게 됩니다. 그러할 때 우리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화를 내며 무시하기보다 우리들 진지하게 해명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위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구하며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입술을 주장하사 거룩한 재갈을 물리시어 내 속에서 악한 것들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완벽하지 않고 연약합니다. 그렇기에 늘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거하는 가정, 학교, 직장, 다양한 삶의 자리에서 성령의 다스림 아래 바른 의사소통, 사람을 살리는 의사소통을 하는 복의 통로된 삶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